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내가 문득 그대 모습. 뭐야? 뭐야? 노래 왜 바뀌었어? 어? 노래 왜 바뀌었어? 어? 야, 누구야 이거? 이야, 시아다 시아 시아 에이시아. 오, 오, 예. 와우. 드랍떴다. 우. 야. 괜찮아, 에이시아? 어? 이 만나자마자 뭐 하는 짓이야? 이야.
Remember meeting you the first time, yes, I remember. I remember your big smile and your bright blue eyes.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stories you told upon the long bus rides. Do you remember when I was dancing on the beautiful stage?
아웅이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중1이 된 캠벨에이시아예요. 네. <laughs>
와. 화면으로만 봤으니까 나는 키도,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화면에 이제 처음 이렇게 실물을 보는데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키도 좀 컸지요.
네, 저도 화면으로만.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키 큰 것 같아요.
으라차차 아이들을 좀 몇 번째 녹화하고 있는데 처음 존댓말 자꾸 쓰게 되는 거예요. <laughs> 으라차차!
으라차차!
근황 좀 궁금해요. 어떻게 지냈는지.
참전용사일, 6.25 참전용사일은 계속 하고 있고요.
아, 계속 하고 있어, 그거를.
네, 또 그 할머니 사진을 못 찾았다고 나왔었어요.
그래요. 그때 방송 그 영재발굴단 당시에 아버님 사진을 못 찾았잖아요.
네, 찾았어요.
그래갖고 찾았어!
찾았어요.
대박이구만.
<laughs> 드렸어요, 사진.
아, 대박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아응이들. 자, 아응이들. 예, 손 놉니다, 아응이들 지금. 예, 예.
저뿐만 아니라 또 네덜란드에 계신 윌럼 브라우어님도 같이 <laughs>
미안해, 다시 한 번.
윌럼?
윌럼 브라워.
그 윌럼을 내가 부러워하는 거죠, 그죠? 윌럼 브라워 씨가 도와주셨구나.
<laughs> 네.
아빠 사진.
할머니한테 직접 전달하셨을 때 할머니가 일단 엄청 우셨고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아, 오빠 얼굴을 많이 닮았다. 아버지 사진에 오빠 얼굴을 많이 닮았다라는 네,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진짜.
네.
진짜 고마운 일을 했다. 너무 고맙다. 내가 너무 고맙다, 야, 진짜.
<laughs>
그렇게 돼서 화제가 돼갖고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다면서요.
아, 맞아요.
오!
네, 작년이죠?
작년 6.25 때, 6월 25일.
네. 사실 처음에는 대통령님 만나는지도 몰랐어요. 청와대 가는지도 몰랐는데.
아니, 그걸 왜 얘기를 안 했을까?
<laughs>
엄마도 그러고 서프라이즈예요, 뭐예요? 왜 얘기를 안 한 거지?
그런 소문낼까봐. 아, 소문낼까봐. <laughs> 저는 그냥 연설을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청와대에서 하는 거고 가보니까 문재인 대통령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저도 역대 대통령을 한 4분 정도 만나뵌 것 같아요.
오.
청와대 가서
또 제가 그때 그 군가도 불렀었어요.
군가를 불러.
네. 생사를 같이 했던 전우야 정말 그립구나 그리워 이렇게 불렀었는데 그분이 샤이니 그리고 BTOB 창섭 이렇게.
샤이니.
또 제가 6.25 전쟁 70주년 사업추진위원회 공동단장이잖아요.
뭐야, 다시 너무 길어. 다시 한번. 자, 갑니다, 갑니다.
네, 6.25 70주년 <laughs> 6.25 70주년 사업추진위원회 공동단장.
다시, 다시, 다시. NG.
아, 국민서부터 다시 NG.
다시, 다시. NG. 자, 당신은 누구시라고요?
<laughs> 네, 저는 6.25 전쟁 70주년 사업추진위원회 국민서포터즈 공동단장이거든요.
그러세요. 아, 6.25 전쟁 70주년 사업 기념 추진위원회 서포터즈 공식 단장.
<laughs>
아, 국민 서포터즈.
국민서포터즈 <laughs> 공동단장.
국민 서포터즈 공식. 아, 공동단장.
공동단장. 국민 서포터즈 몇 분들과 함께 그 행사 기념식에 갔었는데 그때 반기문님을 만났었어요.
아, 전 유엔 총장이신 그 반기문 총장
<laughs> 네, 일요일 날에 또 반기문님을 또 만나게 됐어요.
또 만나기로 했어요. 그렇게 만나면 그분이 되게 반기면 좋겠다, 그지?
네. <laughs>
완전 반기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지? 안 반기는 것보단 반기는 게 좋아요. 야, 진짜 대단한 인사입니다. 유명 인사시고.
네. 네, 사실 영재발굴단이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영재발굴단 덕분에 다른 프로그램에도 출연을 하게 되고 또 참전용사님들의 이야기를 알리고 주변 사람들도 점점 6.25 참전용사님들께 관심을 갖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아하. 아, 영재발굴단이 기폭제가 됐군요.
네, 영재발굴단 정말 고마워요.
아, 그런 프로를 SBS는 왜 없앴을까?
<laughs>
노래도 잘하고 춤도 워낙에 잘 추잖아. 춤 추는 것 자체가 워낙에 너무 화제가 돼갖고 아마 가만 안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연예 기획사들이나 뭐 이런데.
<laughs>
어?
많이 연락 오긴 했어요. 또 뭐 대형 기획사에도
대형 기획사들에서
거절을 하게 됐고.
거절을 했어요. 여기 이제 소형 기획사가 있거든.
혹시 연습실. <laughs>
야, 연습실 불후의 명곡에 나갔다는 얘기했던데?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